안녕하세요. 버벅영어 최강 파닉스 이십일 강입니다. 자, 오늘은 서로 다른 소리가 나는 이중자음 씨에이치에 대해서 해볼 텐데요. 이 씨에이치는 어떤 때는 치읓, 어떤 때는 키읔 소리가 나서 좀 어려운 소리입니다. 그래서 두 소리가 나는 경우를 다 해볼 텐데요. 우선 치읓 소리 나는 경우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치읓도요. 같은 치읓이라도 씨에이치가 앞에서 시작하면 치읓, 자, 뒤에서 시작하면, 뒤에 붙어 있으면 취 소리가 아, 나는데요. 그렇게 읽으시면 더 정확한 발음이 되세요. 오늘 아, 씨에이치가 앞에서 시작하는 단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자, 이런 단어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씨에이치가 앞에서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치읓이라는 소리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씨에이치가 일타 쌍피, 일타, 제가 얘기하는 일타 쌍피, 이중 자음이고요. 한 자음으로 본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한 자음과 이 A가 한 모음이에요. 자, 이렇게 연결해서 읽으시면 되고요. N 자음 모음인데 자음 혼자 있는 이런 단어네요. 또 C는 저 E하고 붙어 있지만 마지막에 오는 E는 소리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C도 혼자 가는 소리지만 C에 또 E나 I나 Y가 붙으면 S 발음으로 바뀌는 규칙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자, 그 C를 하는 시간이 아니라 씨에이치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건 다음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단어 읽어보시려면요. 씨에이치가 치읓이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A가 자음 자음 사이에 끼어 있으면 에 소리 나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찬스보다는 chance로 읽는 게 더 맞으시고요. 자, N, 니은이 소리죠. 자, 앞집에 가서 받침으로 이렇게 붙고요. 그 다음에 C가 E가 붙어서 스 발음이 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런데 모음 없이 C로 끝났으니까 기본꼴 우로 간다. 그래서 chance라고 읽어지는 단어입니다. 네, 우리가 흔히 chance라고 하는데요. chance, 뭐 chance, 기회라고 하는 단어죠. 네, 그래서 이 씨에이치가요, 앞에서 시작하면 그냥 치읓으로 시작하셔서 옆에 있는 모음 소리하고 연결해서 읽어주시면 되세요. 네, chance입니다. 기회라는 단어 많이 쓰는 단어고요. 자, 그런가 하면요, 또 이런 단어도 있어요.
이 단어도 보시면요. ch 일타 쌍피 한 자음으로 보고 e를 한 모음으로 봐서 자음 모음으로 잘라서 읽으시면 되시고요. S하고 T는 한 자음 자음 따로따로 있는 이런 단어로 읽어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시면 씨에이치는 치읓으로 읽으시면 되고 뒤에 있는 모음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읽어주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읽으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이고요. S, 시옷인데 지금 옆에 모음 없으니까 기본꼴 으로 읽으시면 되시고 T도 역시 티귿인데 옆에 모음 없다, 기본꼴 으로 읽으시면 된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chest로 읽어주시는 단어고요. 요거는 가슴이라는 단어인데요. 가슴 중에서도 그 흉부 있죠? 예, 흉부라는 단어인데 우리가 한국에서는 엑스레이라고 이제 병원 가서 가슴 사진, 저 사진 촬영할 때요. 엑스레이라고 말하지만 미국에서는 chest 찍는다고 말해요. 네, 그래서 그 가슴 흉부라는 단어입니다. Chest. 네. 자, 그런가 하면은요. 음, 자, 우리가 또 많이 알고 있는 단어 중에서 이런 단어 있잖아요. 자, 이 단어도요. 한번 보시면 이 단어는요. 씨에이치 일타 쌍피, 에이아이알 일타 삼피가 붙어 있는 단어예요. 자, 그런데 씨에이치 한, 저, 한 자음으로 치읓에다가 에이아이알은 일타 삼피로 에어라고 읽어지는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단어는요. 전체로 잘라서 이렇게 보시면 한 자음 한 모음으로 연결해서 읽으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읽, 읽느냐, 읽냐는 얘기냐면 한 치읓에다가 이 에이아이알이 에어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요. chair로 읽으시면 되세요. 의자라는 단어 우리가 너무나 많이 쓰는 단어인데요. 네, 한 자음 한 모음으로 이렇게 일타 쌍피, 일타 삼피들 이렇게 붙어 다녀요. 자, 그래서 얘네들의 소리만 아시면요. 어, 오히려 읽기가 더 편해지는 거예요. 한 번에 같이 읽어주니까 더 편하다 이런 말씀이고요. 자, 의자라는 단어예요. 그리고 또 chair가 붙어있는 다른 단어도 있죠. 이런 단어도 있는데요. 이 단어 길지만 자, 일타 쌍피 한 자음 있고요. 일타 삼피 한 모음 있어요. 자, 그래서 앞에서 읽어보셨지만 이렇게 같이 한 번에 읽어주실 수 있으니까 어, 더 쉽다 이런 말씀이고요. 요 단어는 여러분 man이라는 단어 잘 아시는 단어인데요. 자음 모음 한 세트, 자음 혼자 이렇게 잘라서 읽어보시면 되시죠. 자, 그래서 요 단어는 앞에서 chair라고 잘 읽어보셨어요.
네, chair에다가 M 미음이죠. 그 다음에 A, 에 발음으로 읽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N 혼자 있네요. 니은 소리 앞집에 받침으로 가서 얹혀서 chairman이라고 읽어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chairman은요, 어떤 단체의 회장이나, 네, 또는 뭐 의장이나 이런 대표를 갖다가 chairman이라고 하세요. 이렇게 읽으시면요, 아무리 긴 단어라도 이렇게 일타쌍피들 읽어주실 수 있으면 네, 어려움이 없으시고, 오늘은 특히 요 씨에이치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씨에이치가 치읓 발음 난다는 거 지금 공부하고 계세요. 특히 앞에 오면은 치읓으로 읽어서 옆에 있는 모음과 연결해서 읽으시면 된다. 자, 요런 내용 지금 하고 계세요. 네, 그런 거 하면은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있어요. 자, 어떤 단어냐면요, 어, 채팅한다는 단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네, 우리 요즘에 채팅한다는 그 단어 모르면은 어, 모를 수가 없죠. 전부 채팅들 하고 계시잖아요. 네, 자, 그 단어가요, 씨에이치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우선 기본꼴은요, 씨에이치 육타쌍피 이중자음 치읓에다가 A 붙어있는 단어 연태 많이 해봤죠. 아까 chance에서 해봤고요. T 혼자 있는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럼 씨에이치 치읓으로 읽고 이 A하고 연결해서 채 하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T가요, 지금 자기 모음이 없잖아요. 자, 그러면 이 T는 어디로 가야 되죠? 앞집에 가서 받침으로 붙는데 그때 자기 지금 T 발음 다 못 낸다고 그랬죠? 남의 집에 얹힐 때는. 그래서 채 하고 읽어지는 단어입니다. 자, 이 단어는요, 어, 뭐, 이야기하다, 네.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네. 대화하다, 뭐 이런 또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 chat이라는 단어에 ing가 붙으면요, 이제 채팅이 되는 건데요. 자, 요 때는 또 t가 하나 더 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다음에 제가 문법 시간에 다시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왜 t가 하나 더 붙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ing가 붙어서 채팅이란 단어가 된 겁니다. 자, chat은 여기까지는 잘 읽어보셨어요. chat 읽어보셨고요. 자, t하고 ing가 붙어서 팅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요, 이 단어는 채, 특, 요 앞에까지 했으면 chat인데, 자, ing까지 붙어 있죠? 그래서 t하고 ing는 ing 발음이에요. ing가 붙어 있으면 어디서든지 ing이에요. 일단 삼피입니다. 자, 그래서 t에다가 ing, ing 발음 얹어서 채팅이 된 거예요. 네. 자, 우리가 지금 음, 그 에스엔에스에서 거의 채팅 다 하고 있죠. 네. 카톡에서 채팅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단어예요. 그러니까 뭐 대화라는 단어죠. 이게 수다라는 뜻도 있고요. 대화를 많이 하니까 수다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채팅이라는 단어인데요. 챗이나 채팅은 같은 뜻이지만 자, 전부 이렇게 씨에이치가 붙어 있어요. 네. 저 치읓 발음으로 아, 채팅, chat 이렇게 예, 이런 단어에 다 이렇게 씨에이치가 붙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요. 음, 씨에이치가 앞에 붙어 있는 경우 또 많이 쓰는 단어 중에서 이런 단어 있습니다. 자, 이 단어도 사실 모르시는 분이 없죠. 네. 씨에이치 일타쌍피, 이이 일타쌍피, 한 자음 한 모음으로 보는 겁니다. 일타쌍피 모, 자음, 일타쌍피 모음이에요. 자, 그래서 일타쌍피 치읓과 이, 이가 붙어 있으면 이 발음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취가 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S가요. 사실 모음 사이에 또 S가 끼어 있으면 즈 발음이다. 요게 또 하나의 규칙인데요. 네, 요 내용도 다음 시간에 이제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씨에이치의 소리를 하는 날이니까 네, 이거가 아, 즈 발음 나는 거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치즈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치즈 맞습니다. 자, 이렇게 씨에이치가 단어의 첫 소리로 오면은 자, 치읓하고 옆에 있는 모음하고 연결해서 읽으시면 되세요. 네, 그, 그래서 그냥 어, 치읓으로 연결하시는 게 더 쉬우신데, 자, 그런데요, 이 씨에이치가 뒤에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럴 경우에는 취로 읽으시면 더 정확하다. 자, 요런 지금 말씀인데요. 자, 취 발음 나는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씨에이치가요, 앞에도 붙어 있고 뒤에도 붙어 있는 단어가 있어요. 네, 앞에도 씨에이치, 뒤에도 씨에이치네요. 자, 한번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자, 이 씨에이치 일타 쌍피인 거 지금 계속 설명드리고 있고요. 유알이 얼 발음으로 또 일타 쌍피예요. 얼 발음이죠.
자, 그러니까 연결해 보니까요. 치읓의 얼 발음에 예, 이렇게 해서 철가 된 거고요. 뒤에 씨에이치가 붙어 있으면 한 번에 취로 읽어줘라. 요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church로 간단하게 읽으실 수 있죠. 네. 자, 그래서요. church는 교회라는 단어예요. 네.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볼 수 있는 단어인데요. 자, 씨에이치가 유독 앞뒤에 붙어 있는 단어여서요. 특이하게 예, 한번 또 가져와 봤습니다. church. 네, 잘 읽어보셨고요. 자, 또는 씨에이치가 이렇게 뒤에 붙어 있는 단어들 많이 있어요. 자, 이 단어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자, 이것도 한 자음 오알이 얼 발음으로 일타 쌍피니까 같이 읽어주시고요. 씨에이치 일타 쌍피 취 발음으로 읽어주시면 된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러면 이 단어는요. 티귿의 올, 올 발음으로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세요. tall. 그 다음에 씨에이치 뒤에 붙어 있으니까 한 번에 취로 읽어라. 이런 내용이죠. 네, 간단하게 torch라고 읽을 수 있어요. 우리가 많이 지금 요즘에 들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 캠핑 가시면 이 torch로 전부 불 붙이시더라고요. 네, 그거 맞아요. 네, 그래서 뭐 횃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음, 뭐 손전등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네. 그 불 붙이는 그런 것들 다 torch 맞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요. 음, 또 뒤에 씨에이치가 붙어 있는 단어들 많이 있는데요. 아, 그 중에서 자, 이런 단어 이거 아시죠? 자, 이 단어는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첫 글자가 자음으로 시작했고요. 한 자음 아, 에이알이 한 모음으로 붙어 다니는 일타 쌍피이기 때문에 같이 붙여서 읽어주시면 되시고요. 씨에이치는 역시 취로 읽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이 단어는 미음의 R 발음이고요. 요거 한 번에 취로 읽으시면 되세요. 네, March입니다. 삼월이죠. 네. 자, 지난달이 March였었는데요. 달력에도 이렇게 씨에이치 붙어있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뒤에 또 씨에이치가 붙어있는 단어, 뭐, 이런 단어도 있어요. 네. 이거 어떻게 읽으시면 될까요? 자, 자음, 자음이 일단 붙어 있으니까 얘는 또 따로따로 읽어줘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R은 A하고 붙어서 어, 있고 N은 자음이 없으니까 혼자 가야 되고 씨에이치 일타쌍피 혼자 가야 되겠네요. 한 자음으로 보셔서. 자, 그럼 앞에 있는 B는요. 비읍에 지금 자기 모음이 없을 때는 기본꼴 으로 가라. 그래서 으로 읽어주시면 되고요. 이 R은 리을에 에 발음하고 잘 붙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브레로 읽으시면 되고요.
N 혼자 있네요. 이 자음 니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기 모음이 없으면 아침에 앞집에 가서 받침으로 붙어라. 네, bran입니다. 그 다음에 ch 일타쌍피 그대로 취로 읽어주시면 되세요. branch예요. branch. 네, 이 branch는요, 원래 나뭇가지라는 단어예요. 나뭇가지. 자, 그런데요, 여러분, 그 은행 지점들 얘기할 때요, branch라고 그래요. 네, 국민은행 뭐 어디 branch. 그러면 국민은행 어디 지점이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나무, 큰 나무 어, 대에 붙어있는 나뭇가지들이요. 그 나뭇가지도 맞지만 그 지점이라는 뜻으로 또 많이 쓴다. 네, 지점. 네. 본점이 아니라 지점이라는 거죠. 네. 자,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이렇게 많이 들을 수 있는 단어들이에요. 네, 어디 어디 branch 그러면 아, 지점을 얘기하는구나. 네, 이렇게 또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네, 이렇게요. 씨에이치가 앞뒤에 붙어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앞에 붙어 있을 때는 그냥 치읓으로 저 읽으시고 앞에 옆에 있는 모음하고 연결해서 읽으시면 되시고요. 뒤에 붙어 있으면 그냥 한 소리 취로 읽어라. 네, 이렇게 해서 어, 씨에이치의 치읓 소리 잘 해보셨는데요. 자, 이번에는 키읔 소리 나는 경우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게 이 소리 저 소리 나기 때문에요. 어려운 소리인데요. 자, 치읓 소리 잘 이해하셨을 것 같으세요. 자, 여러 가지 우리가 쓰는 단어 중에 많기 때문에 채팅한다는 거 뭐 이런 단어 잘 아시잖아요. 네. 또는 뭐 chance라는 거 뭐 이런 거 잘 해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키읔 소리 나는 소리 한번 해볼 텐데요. 굉장히 많이 또 키읔 소리가 나요. 이 씨에이치가. 네, 제일 쉬운 단어 중에서요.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씨에이치가 붙어 있네요. 네, 그런데 이 단어는요, 키읔 소리가 나는 씨에이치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한 자음이 있고요. 씨에이치는 일타쌍피라고 그랬으니까 같이 가고 한 자음, 오, 오가 또 일타쌍피, 우 발음으로 같이 붙어 다니는 모음이에요. 이중 모음, 이중 자음이 같이 붙어 있어요. 이 단어는. 자, 그래서 얘는 같이 가야 되죠. 한 소리로. 그 다음에 L이 붙어 있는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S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S 시옷 소리인데, 자, 자기 모음이 없다? 기본꼴 으로 간다. 계속 설명드리는 내용이고요. 씨에이치 치읓이라고 그랬어요. 치읓. 아, 치읓이 아니라 여기서는 지금 키읔이라는 거죠. 네, 죄송합니다. 자, 키읔이라는 거예요. 키읔. 여기서.
거기다 오오가 일타쌍피 우 발음이죠. 네. 자, 여기까지가 스쿠예요. 자, 그런데 L이 뒤에 붙어 있네요. L은 앞집에도 리을을, 뒷집에도 리을을 주는데 지금 자기 뒷집, 자기 모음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 단어는 그냥 school로 끝난 단어입니다. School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단어잖아요. 학교. 네. 자, 이렇게 키읔으로도 많이 붙어 다닌다는 거예요. 이, 저 씨에이치가. 네. 자, 그런가 하면요. 요런 단어도 있어요. 요런 단어. 자, 요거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자, 이 단어는요. 이로 끝난 단어 앞에 하, 저 씨에이치 일타 쌍피 자음 앞에 있는 A이기 때문에요. A가 A 발음 나는 경우예요. 자, 그래서요. 그대로 ache로 읽어지는 단어인데요. 자, 요거 ache로 읽고 씨에이치 어, 크로 읽어주시고 E는 소리 없어지는 이런 단어네요. 자, 그대로 A, E, 씨에이치 크로 읽어라. 키읔. 자기 모음이 없으니까 기본꼴 크, 으 발음으로 가라. 그래서 ache로 읽어주는 단어입니다. 네, ache는요, 통증이라는 단어예요. 통증. 네. 자, 그래서요, 우리가 뭐 여러 통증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두통을 말이죠. Headache라고 하잖아요. Headache. 여기다가 head만 붙이시면 headache라는 두통이 되세요. 많은 통증들에 다 ache가 붙어 다니는데요. 네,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headache라는 두통을 보시면 이 ache가 잘 이해되실 것 같아서 자, headache 한번 해봤습니다. 네, 통증이라는 단어고요. 자, 그런가 하면요. 음, 어, 요런 단어에도 붙어 다녀요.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씨에이치를 키읔으로 읽어라 그랬으니까 한 자음, 한 모음으로 일단 이렇게 자르시고 자음 모음으로 자르시고 자음 혼자 있는 거 자르셔서 자, 연결해서 읽으시면 되시죠. 자, 씨에이치가 키읔이라고 그랬어요. O는 그대로 O, O 발음으로 가시면 되죠. R, 리을이네요. U, 어 발음이죠. S로 끝났네요. 시옷에 자기 모음 없다? 기본꼴 으로 가라. 네, 계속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코러스라고 할, 저, 읽어지는 단어인데요. 합창이라는 단어예요. 합창. 네, 이것도 역시 많이 들을 수 있는, 간간히 들을 수 있는 단어예요. 네, 어디 코러스, 뭐, 어, 합창한다 이런 단어죠. 네, 씨에이치가 키읔이라는 단어 잘 볼 수 있고요. 그렇, 자, 그런가 하면은요.
좀 긴 단어긴 하지만 자, 요런 소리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타쌍피 한 자음에 이 한 모음하고 잘 붙어 있고요. 자음 모음 한 세트 잘 붙어 있어요. 자, 이 여기는 자, 자음 혼자 있네요. 혼자 가야죠. 그 다음에 또 한 자음이네요. 혼자 가고. 자, 이 R이라는 자음은요. 마지막에 오는 Y가 아, 이 발음이기 때문에 자음 모음으로 봐서 같이 갈 수 있는 단어입니다. 자, 그럼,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읽어보실게요. 씨에이치 키읔이라고 그랬고 E, 에 발음입니다. 자, M 미음이라고 그랬죠. I, E 발음하고 잘 붙어 있네요. 자, S, O, C, O인데 혼자 있어요. 자, 혼자 있을 때 기본꼴 으 발음이라고 그랬고요. 이 T 또 혼자 있네요. 트긋에 또 혼자 있으면 또 으죠. 네. R하고 Y는요. R이 리을이고 Y는 이 발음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chemistry로 잘 읽어지는 단어입니다. 네, 길지만 여러분 그대로 연결해서 읽으시면요. 그대로 읽으실 수 있어요. 네, chemistry는요. 화학이라는 단어입니다. 네. 여러분, chemistry뿐 아니라 뭐 chemist, chemi가 붙은 단어가 굉장히 많은데요. chemi가 붙어 있으면 어, 기본은 전부 화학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아, 저 사람들은 케미가 잘 맞아. 또는 아, 케미가 잘 안 맞아. 자, 이런 소리 가끔 들으실 수 있는데요. 케미가 잘 맞는다는 얘기는요. 화학적으로 어, 예를 들자면 물과 물이 만나면 잘 어울리죠. 네. 그런데 물과 기름이 만나면 잘 맞지 않잖아요. 자, 요런 화학 반응을 얘기하는 건데요. 사람 중에서 서로 성격이 잘 맞으면요. 케미가 잘 맞는다고 얘기하고요. 성격이 잘 안 맞으면요. 케미가 잘 안 맞는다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 드라마나 연예계나 뭐 이렇게 드라마, 저 티비에서 잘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요. 아, 두 저 탤런트가 케미가 잘 맞네. 그러면 두 사람이 잘 맞는다는 얘기예요. 물과 물같이 잘 맞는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간간히 들을 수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학 반응이 맞는다, 화학 반응이 맞지 않는다. 그럴 때 케미가 잘 맞는다, 맞지 않는다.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네, 간간히 들을 수 있는 단어니까 여러분 이런 단어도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죠. 네, 그런 거 하면은요. 또 우리가 잘 쓰는 단어들 또 요즘에 또 씨에이치 그 발음으로 많이 예, 붙어 다니는 단어 한번 보실게요. 네, 정말 많은 단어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요. 자, 이거 다 생활 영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자, 이해하시는데 굉장히 도움되시죠. 보시면 음, ch 이렇게 붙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붙어 있는 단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요. 참 보시면 자음 모음 한 세트 얘는 이렇게 붙어서 읽어주시면 되시고 ch 일타쌍피 잘 붙어 있는데 옆에 모음이 없어요. 그럼 얘는 혼자 가야죠. 네. 여기는 자음 모음으로 잘 붙어 있고 C로 끝난 이런 단어예요. 자, 그냥 그대로 읽어볼게요. T, 티귿이고요. E, 에 발음으로 잘 붙어 있네요. 자, ch 키읔으로 읽으라고 그랬는데 여기 지금 자기 모음 없네요. 으 발음으로 가야죠. 네. 그 다음에 N하고 I는 잘 자음 모음으로 잘 되어 있어요. N 니은에 I가 이 발음으로 잘 붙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C가 키읔인데 지금 자기 모음이 없어요. 그러면 이 단어, 어, 이 C 어디로 가야죠? 앞집에 가서 받침으로 붙는데 받침으로 붙을 때는 자기 소리 다 못 낸다. 자, 그래서요. 테크닉으로 읽어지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테크닉은 너무나 많이 듣는 단어잖아요. 기술이라는 단어입니다. 네. 자, 무슨 회사들 뭐 전부 테크닉이라는 단어 붙어 있고요. 네, 테크닉이라는 단어 많이 씁니다. 기술이라는 단어. 네, 그런 거 하면요. 한 단어 더 해보고 마칠 텐데요. 자, 이런 단어 있어요. 자, 여러분 길지만요. 너무나 많이 볼 수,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단어기 때문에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대로 읽어볼게요. 자, ch 일타 쌍피 혼자 있네요. 모음이 없네요. 자, 그럼 얘는 혼자 가야죠. 그 다음에 자음 모음으로 R하고 I 잘 붙어 있어요. 자, 뒤에는 S 자음, T 자음, 예, 따로따로 가야죠. 모음이 없네요. 자, 여기 뒤에는 M은 모음 A하고 잘 붙어 있어요. 같이 가시면 되고 S 혼자 있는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대로 읽어보실 텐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또 아셔야 할 중요한 사, 저 사실이 하나 있어요. 자, 보시면요. 모든 단어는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자음, 모음으로 읽게 되어 있는데 아니면 자음이 두 개 붙어 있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일타쌍피로 지금 잘 읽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자음이 세 개나 붙어 있어요. 이렇게. S 자음, T 자음, M 자음. 요런 경우에는요. 가운데 있는 자음의 소리가 탈락이 돼요. 없어져요. 네. 자음, 자음, 자음이 저 붙어있는, 자음이 세 개 붙어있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요. 그럴 때는 가운데 있는 자음 소리를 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단어는 어떻게 읽으시면 되냐면요. ch 키읔이라고 했고요. 자기 모음 없으니까 기복걸 으로 가는 거 맞아요. 그 다음에 R 리을에 I, E 발음으로 잘 읽어주세요. 그 다음에 S 혼자 있다? 시옷에 으 발음으로 가는 거 맞아요. 자, 그런데 T 소리는 탈락이다 이 말이에요. T 소리 하시면 안 되세요. 자, 그래서 T 소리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M 미음에 A, 아 발음으로 잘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스로 끝난 단어네요. S로 끝났기 때문에 시옷의 기본꼴 으로 가요. 자, 그래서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예요. 근데 그대로 크리스마스죠, 이 단어. 네. 자, 역시 ch 키읔 발음으로 앞에 키읔으로 읽어주시면 잘 읽으시는 단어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또 가운데에 자음, 자음, 자음이 세 개 붙어 있으면 가운데 소리는, 자음 소리는 탈락이다. 자, 요거까지 잘 해보셨어요. 자, 요런 단어가 나올 때마다 제가 또 설명드릴 텐데요. 네, 중요한 또, 어, 단어 하나 해봤습니다. 네, 크리스마스까지 해서요. 씨에이치의 두 가지 소리, 치읓 소리 나는 경우, 키읔 소리 나는 경우까지 잘 해보셨습니다. 네, 오늘은 어려운 씨에이치의 두 가지 발음 다 잘 해보셨는데요. 네, 어려우셨나요? 네, 어렵지 않으셨나요? 네, 제가 설명을 잘 보시고 네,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라시, 아, 바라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